우리 이대로 가기에는 좀 뭔가 아쉬운 것 같아. 우리 친구 형제야, 형제 블랙 비스트 라이거, 오늘 우리 누구랑 뭔가 좀 배틀 좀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아, 맞아. 나 오늘 민호가 만들어줬다고. 나는 지금 몸이 근질근질하단 말이야. 나 지금 누구랑 배틀을 하고 싶어. 우리 2대2 배틀을 해보자. 으아, 2대2 배틀. 누가 좋을까? 우리랑 똑같이 둘이 쌍둥이인 조이드와일드가 있을 것 같은데, 저번에 민호가 뭔가 만들었던 것 같은데. 팡타이거! 니네들 팡타이거! 니네들 나와라 팡타이거! 팡타이거 우리랑 대결을 하자.
빠빠 기구.
이 바보가 한 마리 있어요. 바보가 누구냐면 여기 지금 여기 킹콩이 안에 들어가서 지금 킹콩 안에 들어가서 뭐 하는 거야 너 킹콩. 야, 너 어디 가는 거야 킹콩. 어? 민호야. 민호가 어딨지? 어? 비스트 라이거 있는데 민호가 어딘지 모르겠네. 어, 민호 안녕.
안녕.
안녕. 민호야, 오늘은 뭐야?
비스트 라이거.
비스트 라이거 우리 했잖아. 여기 비스트 라이거 있잖아.
근데 요거를 검은색으로 바꾸면 네.
색깔을 바꿨어, 이거를. 어떻게?
짜잔.
우와, 이렇게 색깔을 바꿨구나.
네, 검은색이에요.
도색했구나. 그래서 저번에 우리 fang tiger 만든 것처럼, 팡타이거하고 그 다음에 캐논볼 만든 것처럼, 근데 이번에는 무슨 색깔이야?
캐논볼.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오, 그래, 알았어요. 그러면은 한번 같이 빨리 만들고 배틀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되나 안 되나 봅시다. 오, 잘 되는데, 오, 됐어요. 자, 그리고 우리 여기 똑같이 옛날에 했었던 것처럼 A 있고, 그치? 발굴팩 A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뭐죠?
P.
이거는 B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S 이렇게 있습니다. 조립하는 거는 웬만하면은 생략하도록 하고 빨리 만들고서 우리
근데 왜 설명서를 없지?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아빠 도와주세요.
됐어? 딱 끼야지. 딱 끼고, 딱 끼고. 그치? 이렇게. 그림을 보면서 천천히. 그렇지. 거기 맞지?
이렇게.
응.
그 다음에 또 쓴다, 샀어.
민호가 거의 다 만들었어. 그치?
네.
잘하는데? 응?
오, 켰어. 켰어. 끼고.
이야. 지금 다 만들었어, 민호가. 대박인데? 벌써 끝났어?
벌써 끝났어.
오. 자, 민호가 지금 거의 조립을 혼자 다 했어요. 그래서 일단 만들었는데 한번 잘 만들었을까, 민호야? 그 다음에 옆으로. 오, 잘 만들었어요. 와우, 브라보. 자, 이제 우리 이걸 꺼내야겠죠?
네.
자, 다 꺼내봅시다. 다 꺼내봐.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있는 거죠.
아빠 제가 끼고 싶다.
자, 이거 껴. 여기, 여기.
이건 여기. 이렇게.
보면서 잘 껴봐. 네가 끼고 싶다며.
안녕하십니까. 그다음에 이제 다 만들었어.
그 다음에 자, 민호야, 드디어 다 완성했어.
네.
되게 빨리 완성했는데, 그치? 오, 되게 멋있다. 앞모습. 어이? 앞모습. 우와, 앞모습. 옆모습. 오, 멋있어. 그 다음에 윗모습은 이렇게. 오, 뒷모습. 예, 됐고. 와. 자, 그러면 이번에는 원래 비스트 라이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짠.
우와, 둘이 형제인데. 흰색 비스트 라이거, 그치? 얘는 블랙, 검은색이니까.
네.
얘는 화이트, 화이트 비스트 라이거, 얘는 블랙 비스트 라이거, 그치?
화이트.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배틀을,
배틀 안 되는데.
어?
배틀 안 되는.
왜 안 돼? 배틀을.
아, 싸우면 안 되는데, 얘.
아, 그래? 그러면 이번에는 그냥 같이 지나가는 걸로, 이렇게. 자, 지나가는 걸로. 자.
아빠, 그 다음에 싸워.
우와.
안 돼, 떨어진다! 안 돼, 떨어진다!
우와. 같이 막 때려. 아. 으아. 으아. 우와. 완전 멋있어. 오, 떨어질라 그래. 떨어질라 그래. 우리 이대로 가기에는 좀 뭔가 아쉬운 것 같아. 우리 친구 형제야, 형제, 블랙 비스트 라이거. 오늘 우리 누구랑 뭔가 좀 배틀 좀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아, 맞아. 나 오늘 민호가 만들어줬다고. 나는 지금 몸이 근질근질하단 말이야. 나 지금 누구랑 배틀을 하고 싶어. 우리 2대2 배틀을 해보자. 이야, 2대2 배틀야. 누가 좋을까? 우리랑 똑같이 둘이 쌍둥이인 조이드와일드가 있을 것 같은데. 저번에 민호가 뭔가 만들었던 것 같은데. 팡타이거! 니네들 팡타이거! 니네들 나와라, 팡타이거! 팡타이거 우리랑 대결을 하자. 에이, 누가 우리를 불렀어? 우리 편히 쉬고 있었는데 누가 우리 팡타이거를 부른 거야? 누구야? 응? 우리는 지금 쉬고 있었단 말이야. 우리를 건들면은 다 혼날 줄 알아. 예, 우리가 불렀는데. <laughs> 예, 그래. 배틀이다, 드디어. 배틀이다! 민호는 팀 비스트 라이거. 비스트 라이거 팀. 아빠는 팡타이거 팀. 그쵸? 자, 싸움이다.
아빠, 그럼 팡타이거 두 개 틀고, 내가 비스트 라이거 두 개 틀고.
자. 짠. 드디어 2대2 배틀.
비스트 라이거
팅!
fang tiger. 우와. 준비 시작.
이야!
이야! 그아! 공격해!
와!
오!
비스트라이거!
와, 비스트 라이거하고 팡타이거하고 이제 막 치고 있어.
선생님, 머리!
우와! 으아, 이야, 으아, 으고, 서로 공격이야. 자, 밀고 있어.
맞아, 이거!
팡타이거 떨어질라 그래. 와, 비스트 라이거가 완전 밀고 있어. 우와, 대박세. 우와, 우.
안 돼!
자, 다시 뒤로 가자. 자, 자, 우와, 야, 우와, 우와, 우,
지금 비스트라이거!
우와. 밀고 있어, 밀고 있고. 여기선 지금 새로운 은색 팡타이거하고 검은색 비스트 라이거하고 막 싸우고 있는데, 우와, 대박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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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잠깐. 팡타이거! 비스트 라이거 이겨라! 비스트 라이거 이겨라!
떨어질라 그래. 떨어질라 그래. 아, 팡타이거가 도망가고 있어. 으아, 도망가, 으아. 떨어질라 그래. 떨어질라 그래. 아, 팡타이거 떨어질라 그래. 친다. 아, 팡타이거. 떨어질라 그래. 아, 팡타이거 떨어질라 그래. 도망갈란다, 팡타이거. 예.
그러게 우리한테 까부지 말라 그랬잖아. 아, 우리는 비스트 라이거라고. 역시 우리는 완전 최강이야. 우리의 다음 상대는 없을 거야. 우리가 제일 세니까. 안 되겠다. 야, 우리 친구를 불러야 될 것 같아. 우리의 친구를 부르자. 이 민호 아빠 마술봉 갖고 와요. 마술봉. 마술봉 갖고 와요. 마술봉. 마술봉 어디 있어요? 마술봉. 마술봉.
아빠 그냥 여기 있네. 저희 마술이에요.
마술봉 없어. 일단.
마술봉이 없어. 마술봉이 여기 있네.
야, 여기 있어. 민호 아빠가 마술봉 갖고 왔어. 니네들 지금 친구를 불렀지? 니네들 도와줄 친구, 엄청 센 친구. 내가 새로운 친구를 불러줄게. 3, 3, 마3. 팡타이거 친구 나와라. 야! 아! 오! 뭐야?
새로운 애.
오! 이거는 뭐야? 버닝 라이거! 팡타이거가 새로운 친구를 데리고 왔어.
아빠 근데 얘 비스트 라이거랑 얘랑 친구 아니에요? 아빠 얘랑 얘랑 똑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어쨌든 팡타이거가 불렀지? 자, 어쨌든 버닝 라이거 나타났어. 와, 새로운 조이드 와일드야. 새로운 조이드 와일드. 어때?
우리 다음에 우리 이거 하나 만들어 볼까? 비스트 라이거 검정색으로 잘 만들고 잘 가지고 놀았죠?
네.
재밌었죠?
네.
자, 그리고 얘네들 오늘 팡타이거가 새로운 친구를 불러가지고 버닝 라이거가 나왔어요. 그쵸?
네.
여기 다음에
아빠 근데 얘도 얘는 친구예요.
아, 그래요?
아빠 근데 얘도 얘는 친구예요. 얘는 친구예요. 얘는 친구예요.
아, 그래요?
이 비스트 라이거 친구.
이 비스트 라이거 친구. 이 비스트 라이거 친구.
아, 비스트 라이거 친구예요? 근데 민호 이거 봤어요?
아니요.
못 봤죠? 대박, 깜짝 놀랐죠? 그쵸? 와.
근데 이거 어떻게 샀어요?
어떻게 샀냐고? 아빠가 왜 샀어요?
민호 좋아.
맞아요. 민호가 좋아서 샀어요. 자, 그러면 민호야, 그러면 친구들한테 잘 놀았으니까 이제 갈 시간이에요. 친구들한테 빠빠이 해주세요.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꽉꽉 눌러주세요. 잉크 안녕!
안녕. 자, 출발! 네, 아빠를 공격하자. 민호 아빠를 다 같이. 민호 아빠를 공격하자. 안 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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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 어떡해. 오지마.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으아. 내 팔아. 내 팔아. 이야. 와!
머리 박치기!
머리 박치기 안 된다. <laughs> 머리 박치기 안 된다. 머리 박치기 안 된다. 으.